말로써 행동으로서 내가 나를 따라오는 사람도 있지만 나를 뒤통수 치는 사람도 생긴다.
음,
구설이 무척이도 생긴다고 보거든. 근데 내 고집으로 인해서 내 자신을 더 힘들게 만드는 사람이 이런 사람분의 사주야.
음,
딱 2027년 때 뭔가 시끄러운 소리로 내가 망신수에 휘말린다든지 관재수에 휘말린다든지 내가 힘들게 올라갔던 명예직이 내려가야 된다는 시기, 군기가 바닥을 쳐야 된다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를 잘 보내라는 소리가 나와.
음,
더 이상 욕심내지 마세요. 근데 이분이 고집이 세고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인 건 맞아요. 근데 내가 옛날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내가 먹지 말아야 될 밥은 먹으면 체하거나 탈이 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도 인물 신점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여자분 강씨예요. 성 드렸어요.
강씨.
음,
강씨 고집 세잖아.
음. 강씨 고집이 유명한가 봐요.
안강채.
어,
안씨. 혹시 성 안씨 아니죠?
아니에요?
강씨 아니죠? 채씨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강채. 그냥 이런, 뭐 옛날 이런 이름 있는 양반들은 남자들은 한량이 많고 여자분은 어찌 됐던 간에 그 집안을 끌고 가는 그런 생활력이 강했지.
음, 음,
<clears throat> 이 강씨에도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요, 머리도 똑똑하다, 총명하다, 내가 말로써 풀어먹어야 된다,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교수직에 있으면은 그래도 인정을 받고 명예가 있기 때문에 명예가 올라갈 수 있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음,
그런데 아까 전에 말했죠. 강씨 고집 세다고.
음,
고집이 무척이도 세. 자기 주장이 무척이도 강하고 자기 계획을 한 대로 내가 움직여야지 남이 따라와야지만이 직성이 풀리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어, 음, 음,
이 사주팔자는요, 여자로 태어나서 치마만 둘렀지 남자의 사주가 강하다. 그래서 남을 가르친다거나 남 머리 꼭대기에서 자기가 부하들을 데리고 살아가야 된다는 사주팔자가 굉장히 강하거든.
음,
근데 내가 고집이 세다 보니까 이 고집으로 말로써 행동으로서 내가 나를 따라오는 사람도 있지만 나를 뒤통수 치는 사람도 생긴다.
음, 음,
구설. 구설이 무척이도 생긴다고 보거든. 근데 내 고집으로 인해서 내 자신을 더 힘들게 만드는 사람이 이런 사람분의 사주야.
음, 음.
그래도 을사년에는 그래도 나쁘지 않는데? 기운 자체가?
올해요? 어,
자기가 뭔가 올해는 맡아서 해야 되는 운기고, 뭔가 나서야 되는 운기고.
음, 음, 네.
근데 올해는 뭔가 삼재가 들어왔다고 하지만 악삼재까지는 아니야.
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내후년이다. 내후년. 25, 지금 25년도잖아. 26, 27년도 때 뭔가 한번 큰 바람이 불어온다고 그래. 그래서 명예가 내려가냐 올라가냐에 큰 바람에 한번 몰아칠 거다라고 나오거든.
음, 음,
그때 잘 버텨야 된다. 딱 2027년 때 뭔가 시끄러운 소리로 내가 망신수에 휘말린다든지 관재수에 휘말린다든지 내가 힘들게 올라갔던 명예직이 내려가야 된다는 시기, 군기가 바닥을 쳐야 된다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를 잘 보내라는 소리가 나와.
음,
근데 올해 을사년에는 그래도 삼재가 있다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나쁘진 않다. 근데 나가는 삼재 때 조심해라라는 소리가 나와.
음, 네, 네.
그때 조금 많이 조심해야 되겠다.
어,
특히 후반기 때.
네, 네. 이분이요, 원래는 아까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누구를 가리켜야 되고 막 이런다 하셨잖아요.
네. 네.
뭐 교수라든지, 음, 음, 음.
말로서 풀어먹어야 돼. 교육직, 아니면은 공무원 이런 쪽으로 풀어먹어야 돼. 근데 이 사람 머리 꼭대기에는 누가 없어.
아, 그래요. 강사 막 이런 거를 하셨던 분인데, 네.
아, 했던 분이에요?
그리고 그다음에 국회의원을 하시다가,
정치하시는 분이야?
이번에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대변인이 되신 분이에요.
아, 세다.
네. 네, 이분, 강유정 대변인이거든요.
이분, 근데 되게 젊어 보이신다.
네.
오.
근데 지금, 사실 이 정권이 들어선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근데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고, 많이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똑똑하다, 사주는.
그래서, 어, 그래서 좀 성격은 좀 어떤 분이고, 음,
똑똑하다. 똑똑해요. 근데, 머리도 똑똑하고 총명해.
음,
근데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고 자기 고집이 너무 세.
음,
근데 어떻게 보면은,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 이 사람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꼭 등을 지는 적을 만드는 사주팔자예요.
음,
이분 적을 꼭 만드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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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따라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적이 또 많은 사람이거든요.
음,
근데 이분은요, 올해 수전에는 내가 뭔가 나서서 뭐를 맡아야 되고 나서서 해야 되는 운기는 있어요. 그렇지만 올해는 그게 그렇게 나쁘지 않고 그렇게 수월하게 넘어갈 수는 있어.
음, 음,
<clears throat> 그렇지만 2년 뒤 나가는 삼재 때는 이 사람이 조금 구설수에 휘말린다든지 관재수, 아니면 내가 올려놓았던 명예가 바닥을 친다든지 운기가 바닥을 쳐야 되는 시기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는 2027년 나가는 삼재 때는 조심해야 돼요. 근데 이 사람이 웃는 얼굴에
음, 네,
지금 사진은 되게 웃고 있잖아.
네네.
난 보여준 거.
음,
근데 이 웃는 얼굴에 도끼가 가득 있어. 뭔가 이 되게 온화하게 보이잖아요.
어, 네.
웃는 끝에 무서운 얼굴 표정이 보여.
음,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아니라는 거지.
어. 항상 브리핑을 기자들 있는 데서 하시는데 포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아, 그래?
네.
그런 게 있을 거야.
그래서, 여기서 혹시 이분이 이제 대변인 되신 것도 되게 높이 올라가신 거잖아요.
네.
정치 쪽으로도 혹시 더 높이 올라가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거기서 멈춰라.
어,
더 이상 욕심내지 마세요. 근데 이분이 고집이 세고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인 건 맞아요.
음, 음,
근데 내가 옛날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내가 먹지 말아야 될 밥은 먹으면 체하거나 탈이 난다.
음,
근데 여기서 멈춰야 돼요. 여기서 더 욕심을 부리다가는 감당이 안 돼요. 뭐든지 내 사주팔자에 맞게 풀어져서 살아가야지만 수월한 거거든.
음, 그렇죠.
근데 내가 여기서 더 욕심을 내다 보면은요, 아까 전에 막, 근데 욕심 낼 것 같아. <coughs> 피디님이 말한 것처럼, <coughs> 아니면은, <clears throat> 내가 있는 자리에서 그냥 굳이 내가 더 욕심을 안 부려도 되는데, 내가 인정을 안, 누군가가 지금 다 인정을 해줬어, 만약에.
더 올라가려고. 어, 음, 음,
그러면 더 인정이나 명예욕이 없어도 되는데, 그거를 바라다가 탈이 나거든. 그렇기 때문에 지금에서 더 욕심 부리지 마세요. 그러다 탈나요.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있는 거나 잘 지켜라.
음, 음, 네, 네. 어쨌든 이 정권에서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게요.
네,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